바라만 봐도 좋은 사람, 보고 있어도 그리운 사람, 나를 살게 하는 유일한 사람, 그대가 내 사람입니다. 바라만 봐도 좋은 사람, 하늘보다 더 넓은 사람, 사랑을 가르쳐준 유일한 사람, 그대가 내 전부입니다. 아, 하루를 살아도 그대뿐인 나의 사랑, 아, 하나뿐인 나의 그대 내 사람입니다. 바라만 봐도 좋은 사람, 보고 있어도 그리운 사람, 나를 살게 하는 유일한 사람, 그대가 내 사람입니다. 바라만 봐도 좋은 사람, 하늘보다 더 넓은 사람, 사랑을 가르쳐준 유일한 사람, 그대가 내 전부입니다. 아, 하루를 살아도 그대뿐인 나의 사랑, 하나뿐인 나의 그대 내 사람입니다. 그대 내 사람입니다.
야, 이런 노래도 또 어울리네.
오. 아, 요런 노래를 할 줄 알았구나.
잔잔하게. 오.
<laughs> 네네.
그 나이에 비해서 참 감정 그 몰입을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칭해주시면
<laughs>
<laughs> 아이, 또 왜 그러십니까?
이거 이렇게 해야지요. 머리 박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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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 부를수록 느끼는 게 정말 그 세월이 흐름으로 있어서 가지게 되는 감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 감정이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음. 이제 그거는 살면서 경험을 해봐야 돼요.
그냥
그러니까 사랑도 해봐야 되고 또 상처도 받아봐야 되고 또 시련도 당해봐야 되고.
맞아. 맞아.
진짜 가수는 그래야 돼요. 또 연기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3분 30초, 뭐 4분 안짝으로 우리의 그 노래 표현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연기자이면서 가수지만 연기자를 같이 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막 어렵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노래를 부를 때마다 진짜 막 이입해야지 막 나였더라면 막 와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아직까지 너무 가슴 아픈 사랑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 응, 그렇지. 어.
아, 안타깝다.
막 가슴 절절한 게 잘 이렇게 딱 덜 받았더라고요.
아.
혹시 두 분께서는 좀 가슴 절절한 사랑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laughs>
있나요? 혹시 이거를 위한 빌드업이었죠? 자.
아니 뭐 사랑이라고 해봐야 그까짓 거 뭐 해봤겠죠.
이제 사랑 그까짓 거.
<laughs> 뭐 그까짓 거 뭐, 네.
끝까짓 거.
근데 사실 뭐 사랑이라는 게 그렇게 큰 건가 싶기도 해요.
네. 에휴, 맞아요. 또 그때 당시에 죽을 것 같지만 또 지나면은 또 살게 되잖아요.
그럼 아무것도 아니야.
또. 아무것도 아니야 또.
왜 딱 그런 사랑 있잖아요. 진짜 헤어졌는데 나 아무것도 못하고 막 길을 걸어도 그 사람만 생각나고 막.
<laughs> 나 그랬잖아. 헤어져가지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감는다고. 이렇게 해서 머리를 이렇게 딱 감는데 눈물이 이렇게 막 나오는 거야.
응.
그래서 눈물로 머리를 감는 거지.
<laughs> 일로, 일로, 일로.
이렇게 해서 머리를 감으니까 눈물로 머리를 감는 거지. 이거 내가 지금 물로 감는 건지 모르겠는 거야. 눈물이 계속 이렇게 나가지고.
어.
그래서 아, 내가 이거 진짜 애를 좋아하는구나.
아, 사랑했구나.
진짜 사랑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서 이제 좀 추잡하지만 전화해가지고 나야.
어.
<laughs> 좀만 좀 해줘
하셨군요, 언니.
어, 아,
하면서 문자 막
아.
보기보다 또 정이 많은.
남기고 집착하고 막 나 진짜 숨을 못 쉴 것 같아 막
음.
아.
이러면서.
어,
언니에게 그런 사랑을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휴, 근데 왜 떠나냐고.
그렇구나. 그러게.
그 남자가 잘못했네. 어디 계세요? 형부 어디
잘못했지.
어.
계세요?
<laughs> 형부.
잡아와! <laughs> 잡아와 다시.
<laughs> 저도 뭐 사랑한 것 같은데요. 애가 있으니까. 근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왜 이럴까? <laughs> 애만 있어요. <laughs>
<laughs> 남는 건 애뿐이더라.
그렇더라고.
<laughs> 애뿐이더라.
<laughs>
근데 저희 엄마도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생긴 거야.
<laughs> 어쩌다 보니까 애를 셋을 낳네. <laughs>
그거지. <laughs> 그러니까 사랑은 정말 절실하게 그 사랑이라는 감정이 어떤 건지 나는 몰라요.
이제 너희 보고 산다.
근데 그 사람이 좋다고 해서 그게 사랑이 아닌 것 같아.
맞아요.
서로가 책임질 수 있는 게 사랑인 것 같아요.
아, 저 책임과 사랑, 믿음, 신뢰.
그렇지.
그쵸,
그 사랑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 스토커가 생기고 그런 거예요.
아, 그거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되죠. 맞아요.
그래서 믿지 말자.
믿지 말자.
<laughs>
그럼 여기서 사랑 얘기가 나왔으면 애기 얘기도 나왔고 애 낳고 30년 듣고 싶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후. 애 낳고 30년이 구름 따라 흘렀구나. 내 평생 소원이 있다면 자식 하나 잘 되는 것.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뒤돌아본 나의 인생아, 좋은 일도 힘든 일도 모든 것이 지나가더라. 눈가에는 주름이 지고 거친 손이 나를 말해주네. 자식 하나 바라보고 모진 인생 살아온 세월 애 낳고 30년이 구름 따라 흘렀구나. 내 평생 소원이 있다면 자식 하나 잘 되는 것. 눈가에는 주름이 지고 거친 손이 나를 말해주네. 자식 하나 바라보고 모진 인생 살아온 세월 애 낳고 30년이 구름 따라 흘렀구나. 내 평생 소원이 있다면 자식 하나 잘 되는 것. 자식들 생각만 하면 잘해주지 못한 마음. 그래도 이 세상에서 우리 아들 사랑한다. 우리 딸을 사랑한다.
와, 진짜 저 지금 순풍한 것 같아요. 순산을 엄청 했어요, 지금. 야, 애 낳고.
그래요?
아니 저는 왜 갑자기 울컥하죠? 그 마지막 가사에 갑자기 이게 목이 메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딴에는 잘해준다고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그 부모 마음은 그런 것 같아요. 부족한 것 같은.
그쵸.
정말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내 모든 걸 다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뭔가가 부족한 그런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 잘하시라고.
그쵸. 아, 맞아요. 뭔가 되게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데, 네.
반려견.
근데 그 친구들이 저는 제 자식이니까. 근데 이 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고, 막 더 잘해주고 싶고, 막
그렇지.
엄마 마음처럼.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또 가빈이 언니도 반려묘가
그럼.
네, 고양이 있어요.
있으시잖아요. 또 히트한테도 막 이렇게 엄청 막 많은 걸 해주고 싶고, 막
네. 네.
막 이렇게 막 뭐 간식 먹일 때도 꼭 젖병 먹이듯이 이렇게 안아가지고 딱 먹이고 막 뭔가 이렇게 내가 막 젖을
아.
근데 또, 근데
굴리는 것 같고 막.
아.
<laughs>
얘들아, 이게 있단다.
이게 있단다.
어? 어? 그 반려견이나 반려묘한테 자식이란 감정을 느끼고 잘해주는 것과 정말 내가 내 배 아파서 난 자식은 또 틀려요.
네. 다르죠, 다르죠.
아, 또 느낌이.
진짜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이지 그 자식을 위해서 살아온 그 인생을 얘기하라 그러면 말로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사연이 많아요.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아프면 내 몸이 아픈 것 같고 정말 그 아이가 아파서 정말 열이 날 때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나의 모든 거를 다 통틀어서 만들어낸 게 그 자식이잖아.
아, 진짜. 그쵸.
분신이잖아요.
그쵸. 나의 분신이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식이라는 거는 정말 나의 아픈 손가락 중에 하나이며 또 나의 아픈 손가락 중에 최고의 최고의 다이아몬드보다도 더 값진 내 인생의 보석이에요.
내 인생의 보석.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일단 한번 놔봐.
아, 놔봐. <laughs> 일단 한번 놔봐. 자연분만 한번
<laughs>
그리고 얼른 전
해봐.
맞아.
서둘러야 돼요. 지금 초산이 노산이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맞아.
아.
서둘러야 되는데 어딨니?
아. 짝꿍
<laughs> 어딨니?
<laughs> 어딨니?
어디 있니?
자, 공개로 공개 구원합니다.
혼자 날 수가 없단다.
아.
자, 이름은 한가빈이고요.
<laughs> 짝꿍 어딨니? <laughs>
야.
네, 노래는 꽃바람입니다.
예. 예, 160, 나이 33살이고요.
정말.
예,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와. 아.
<laughs> 네, 어딨니? 애기 혼자 날 수가 없어.
아.
<laughs> 같이 낳자!
<laughs> 같이
혼자 날 수 없어.
이러면서. <laughs> 그렇지.
혼자 날 수 없어.
낳자. <laughs>
요즘에 정말 뭐 이렇게 아이들을 안 낳잖아요.
그쵸.
네, 정말이지 빨리 결혼들 해서 애기도 좀 슬풍슬풍
나야 될 것 같아.
네.
낳고 그리고 든든하게 남편이 보좌해줄 때 열심히 활동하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야 돼.
요즘에는 가수라고 해서 막 결혼 안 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다
맞아요,
없더라고요.
하고 그냥
맞아요.
네, 네, 네.
하더라고요.
그럼.
저만 안 했어요.
아! 어디 계세요?
네.
<laughs>
어딨냐고!
<laughs> 어디 계세요?
연하 좋아한다.
아.
연하.
좋아한다. 좋아해.
아, 또 연하를 좋아하는구나.
연하 좋아한다.
아.
네.
그래, 알았어. 한번 찾아볼게.
아, 찾아보자.
<laughs>
근데 또 우리 이 애 낳고 30년이라는 노래가 처음에 들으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을지 되게 궁금해요.
네. 아, 제가 이 노래를 참, 아니요, 애 낳고, 우리 애가 30이 넘어서 받은 거죠.
혹시 네, 아기 낳기 전에 받으셨나요? 받으신. 와, 그럼 완전 선배님 노래네요.
네. 근데 이제 이 노래를 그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은 2차선 다리 위에 작사, 작곡한 김민진.
김민진.
우리 민진이 아우가 이 노래를 저한테 주면서 하는 얘기가 이 노래 부를 사람이 없어요, 누나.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애 낳고 30년 된 사람이 없어요. 그 결국은 이제 제가 받았는데 노래를 처음에 딱 들어보면서 저 울었어요.
너무너무 내 얘기 같은 거야. 그리고 또 그 얘기, 그 노래를 들으면서 또 아, 우리 부모님도 나를 이렇게 생각하셨겠지?
아.
그러니까는 나는 중간 입장이잖아요. 부모님 아직 계시고 또 자식이 있다 보니까 한편은 자식 생각, 한편은 또 부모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양쪽으로. 저는 참 우리 애를 외롭게 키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제가 그 혼자서 애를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정말 밤일을 예전에 이제 야간 업소라 그러죠. 이제 야간 무대에 그 무대를 섰기 때문에 저녁에 일을 나가면 그 다음날 새벽에나 들어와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애를 제대로 케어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애를 또 데리고도 다녀봤고 우리 애기가 놀래가지고 음악 소리가 워낙에 크고 제가 이제 그 무대를 올라가려면 합창단 아니면 무용단한테 맡겨야 돼요.
그쵸.
어머나.
그래서 이제 어느 날은 무용단한테 맡겼어. 아니 합창단한테 맡겼어. 근데 갑자기 옆에서 막 우는 소리가 나서 쳐다보니까 우리 애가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무용단이 키메라 화장을 하고 있으니까 놀래가지고.
아, 무서워서.
어머나, 어떡해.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애를 안 데리고 다녔는데 그래도 정말 예쁘게 잘 커졌어요. 지금은 이제 시집 가서 아들, 딸 낳고 잘 살고 있으니까 이제는 한시름 났어요.
와.
정말이지.
아, 진짜.
그래서 그 노래를 받았을 때는 아, 내가 진짜 이 노래를 해야 되나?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 노래 부르면서 많이 울었어. 진짜 노래 교실 가서도 많이 울고 진짜 사연이 많은 곡이에요, 이 노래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애 낳고 5년 됐네요.
애 낳고
네.
네.
5년.
이 곡이 나온 지 5년 됐으니까. 그래서 많은 사랑을 해주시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쵸.
네.
아, 또 우리 유미 선배님의 인생 이야기를 들었는데 인생 이야기 들었으니까 우리 가빈이 언니의 인생 연습 노래 들어야죠.
네. 아,
그렇지. <laughs>
이 감정 그대로 가겠습니다.
후후.
그 누가 인생을 짧다고 했나. 난 아직 반도 못 살았는데 그 누가 사랑을 아프다고 했나. 난 아직 반도 못했는데 모든 일엔 끝이 있다지만 그 끝에 다른 시작도 있어. 지금껏 아파했던 그건 모두 연습이었어. 내 삶에 남은 반을 위해 하루하루 행복할 거야. 어차피 인생은 연습이란다. 살다 보면 조금씩 느는 거야. 가다가 가다가 막히면 돌아가면 되지. 세상에 길은 많으니까. 인생에 정해진 답이 있다면 얼마나 재미가 없을까. 지금껏 아파했던 날들 그건 모두 연습이었어. 내 삶에 남은 반을 위해 하루하루 행복할 거야. 기쁨도 눈물 짓던 날도 그댈 위한 연습이었어. 내 삶에 남은 반을 위해 하루하루 행복할 거야. 하루하루 행복할 거야.
후후.
아, 진짜
야, 이 노래 좋다.
가사가 인생에 정답 있다라면 재미가 없겠다. 근데 저는 좀 정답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아, 진짜.
많이 답답하구나, 요새.
아, 요새 그냥 딱 그런 거 아시죠? 그냥 루트가 탁탁탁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대로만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진짜 한치 앞을 모르잖아요.
아,
맞아요.
아,
그런 삶이 어쩔 때는 막 와, 어떡하지 이렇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항상 순발력으로 대처하면서 살아야 되는 인생이니까.
그쵸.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지나온 우리의 인생 연습을 한 거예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살 때는 모르잖아. 그때는 모르잖아.
네.
지나쳐 오면은 아, 내가 이렇게 아팠던 시절이 있었고 또 내가 이렇게 즐거운 시절이 있었고 뭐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노래가 탄생을 한 것 같아요. 인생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연습이란 노래가.
맞아요.
잘 어울려. 너무 잘
너무 잘
아유,
어울려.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네.
야, 또 근데 우리 또 가빈 언니께서 설명해 주시는 인생 연습 어떤 곡이죠, 언니?
어떤 연습을 했을까?
보통 이제 우리가 그런 말 진짜 많이 하죠. 인생은 생방송이야. 인생에 연습이 어딨어?
아, 인생은
그렇지.
인생은 실전이야.
실전이야. 아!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더 절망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내가 이걸 그러면 실패한 거구나. 내가 방송을 망쳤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아,
근데 내가 어떻게 잘못하는 그런 순간들, 내가 이걸 실수했구나라고 생각하는 순간들을 그냥 우리가 게임할 때 연습 게임 하듯이 연습하면 연습으로 치면 어때? 그리고 다음에 이런 순간이 왔을 때 난 더 잘할 거지.
그렇지. 맞아. 현명한 생각.
이렇게 그냥 생각을 좀 바꿔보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 실수도 하고 또 아픔도 겪고 해야만 그 인생을 알아가는 거니까.
맞아요.
그게 없으면 지금의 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현정 씨도 지금 23, 네, 23살이잖아요. 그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릴 때 잘 생각해봐요.
네.
어릴 때 살아오면서 배운 게 있을 거라고.
그쵸. 그쵸. 항상 이렇게 모든 순간들의 배움이 늘 있었는데, 근데 그래도 실수를 하거나 집에 가서 막 이불킥 할 때 막 있잖아요.
그렇지. 어, 음.
아, 내가 왜 그랬지? 진짜 왜 그랬지? 막 이럴 때.
그게 연습한 거야. 어.
근데 주로 이러지 않아요? 저는 뭔가 했을 때 후회하는 것보다 뭔가를 못했을 때 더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맞아. 화가 나고.
아, 이거 해볼 걸.
아,
이렇게 해볼 걸. 혹은 아, 이런 표현을 해볼 걸.
음,
내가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을 때 상대방이 모르고 지나갔을 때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쵸.
내가 뭔가 차라리 했을 때는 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있었구나라고 내가 수긍을 할 수 있는데 안 해봤을 때는 어떨지 모르니까 막 미련이 남아서
맞아. 음, 음,
아, 그쵸.
더 많이 후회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야, 진짜.
그러니까 뭐든 일단 도전해보는 거, 그것도 좋아요.
맞아요.
안 해보고 후회하기는 너무 아깝잖아.
근데 저희, 네. 너무 아깝죠.
어, 음,
용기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후후 음악회가 원래 주제가 없거든요.
네.
예.
근데 되게 인생으로 이렇게 싹 흘러가는 것 같아요.
아.
인생에 대한 스토리를 싹 하는데 혹시 인생곡이 있으세요? 인생곡?
인생곡.
네.
글쎄요, 인생곡. 근데 항상 때때마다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항상 나한테 와닿는 그런 가사들이 좀 다르고 요즘에는 제가 사랑을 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33살인데 30 넘어서 사랑이 없었어요, 저에게.
음, 음, 어, 어,
제 인생에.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소라의 나를 사랑하지 않는 그대에게 라는 노래를 왜 나를
어, 어.
아,
사랑하지 않지? 하여튼 그래서 <laughs> 나를 사랑하지 않는 그대에게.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나를 왜 사랑하지 않지? 그 대목이 있는 것 같잖아.
응?
사랑하는 사람이 있구나.
언니는 마음에 가는 분이 있으신데.
그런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왜 없지라는 말이죠.
네, 갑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 역시 사랑을 느낄 만한 상대가 없었어요.
아,
외로움과 사랑을 느낄 만한 상대가 나타나는 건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쵸.
항상 외로운데 사랑을 느낄 만한 상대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있어요. 외롭다고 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찾는다는 거는 힘들어요.
맞아요.
그 어떤 과정이 있지만 그 외로움으로 사람을 찾으면 금방 헤어져요.
맞아요.
그냥 순간적인 어떤 그냥 뭐라 상대가 필요했을 뿐이라는 그런 거지 정말 사랑이 아니거든.
맞아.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거는 정말 내가 다가갈 수 있는, 내가 먼저 다가갈 수 있고 그 사랑을 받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겼을 때가 사랑인 거지.
맞아.
아, 그치, 여유.
급하게 사랑을 택한다는 거는 위험한 거예요.
맞아. 맞아요. 진짜 타이밍과 어떤 그런 현실적인 그런 게 이제는 이제 현정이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조건이 충족을 해야지만 사랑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치. 맞아.
네.
사랑은 꿈이 아니에요. 현실이기 때문에.
맞아요.
아, 사랑은 꿈이 아니다.
사랑은 정말 꿈이 아니고 현실이에요. 아, 누가 또 이 얘기 듣고 가사 쓰겠는데?
그러니까.
저작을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었니?
<laughs> 저작권 딱 올려놓고.
<laughs> 아.
공동 작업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선배님의 인생 노래는 또
아, 저의 인생 노래는 솔직히 지금 제 노래지만 애 낳고 30년이 제 인생 노래가 된 것 같아요.
부르실 때마다.
네, 절대 PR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부를 때마다 정말 감정에 목이 메일 때도 있어요. 이 노래를 하다 보면 너무 내가 걸어온 인생하고 또 너무 비슷하고 앞으로 내가 걸어갈 길도 이 노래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나도 언젠가는 자식을 두고 떠나는 입장이 될 거고 또 자식은 또 나를 보내는 입장이 될 거고, 예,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참 제 노래지만 이 노래가 저한테는 인생의 노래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그게 너무 아, 진짜 인생, 사랑 오늘 많이 배우고 갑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또 저희가 이렇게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혹시 앞으로의 계획이나 좀 이렇게 내가 오늘 이 얘기는 꼭 해야 되겠다 하는 거 있으신가요?
네. 아, 네. 뭐 저희는 솔직히 가수니까 뭐 계획이라고 있는 뭐 노래 열심히 하고 행사 좀 많이 들어와서 네, 조금 허리 좀 폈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또 손가락도 이렇게 없던 게 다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손가락도 좀 다시 생겨나고.
그쵸.
이렇게 또 생겨났으면
<laughs>
아,
좋겠고, 네, 그리고 모두가 바빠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코로나가 첫째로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고요.
그쵸.
네, 지금의 현실상의 꿈입니다, 이게. 네.
저리 가 코로나!
<laughs> 네.
컷! <laughs> 또 가빈이 언니는.
아, 네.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우리 선배님 뒤에 따라서 열심히 또 활동할 거고, 그리고 우리 가수기 때문에 또 저희 노래가 사랑받는 게 가장 저의 큰 열망이잖아요. 앞으로도 꽃바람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애 낳고 30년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딴 하나 또 꿈이 있다면 저희 이제 그 가수들끼리
아! 네.
네.
모여서 그 저기 뭐지? 뮤지컬 같은 연극.
너무 좋아요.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요.
저는 우리가 그 모 프로그램에서 경연에서 한 적이 있잖아요. 우리 팀이 같은 팀은 아니었지만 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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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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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잖아.
그쵸.
그래서 우리 그 할 때 너무 즐거웠어요. 힘들었지만.
알죠, 알죠.
그러니까 가수들이 이렇게 이런 연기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아,
꼭 연기는 가수만 하는 게 아니고 연기자만 하는 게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또 가수들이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건 처음이니까.
또 색다른 재미가 있을 수도 있고.
색다른, 네. 그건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네, 오늘 우리 후후 음악회 정말 알찬 시간들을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후후!
안녕!
후후!
예!
자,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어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아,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고했죠.
수고했습니다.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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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수고했어.
<laughs> 예.
후후, 좋아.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후후, 너무 좋아.
아주 좋아.